하나님께서 오늘도 큰 은혜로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특별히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칠십삼 주년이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또 복음, 복음 통일을 위해서 꼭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삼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책임감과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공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 필요한 것은 그 무엇인가를 담당한 담당자의 자기 선언에 의해서 일의 진행과 책임감이 나타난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업무 추진의 효과적인 방법은 본인이 스스로의 의지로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그런 사람에게 더 훌륭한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지요. 이런 자기 선언은 강제적 업무 지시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그래요. 자, 이번에 이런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러면 어떤 뭐 팀장이라든지 팀, 팀이 아이 우리가 한번 맡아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그것을 하겠다라고 결정하고 자기 선언을 한 그런 팀이 더 많은 효과를 나타낸다, 그런 말입니다. 자, 이는 자신의 입으로 내뱉은 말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특별한 의지가 생겨나게 되고 발휘되고 성공하고자 하는 인간의 기본적 심리를 자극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요즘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 가운데 퇴출 일 순위가 몇 대, 나이대로 어느 때인 것 같습니까? 예, 여러분 깜짝 놀랐어요. 그 통계를 보면서 저는 삼십 대 사무직원이라고 그럽니다. 예, 퇴출 일 순위가 오십 대, 육십 대가 아니에요. 삼십 대가 일 순위예요. 삼십 대면 한창 왕성하게 일을 할 나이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책임감 없이 빈둥거리다가 퇴출당하는 일이 생겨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삼십 대들이 제일 일 안 한다는 거예요. 대충 시간만 때우고 그냥 넘어가려고 그러는 경향이 삼십 대, 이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나눠보니까 제일 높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문제 아닙니까? 예. 그러나 같은 삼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그 삼십 대 중에서도 책임감 있게 맡겨진 일에 대한 실력을 인정받으면 그런 사람이 어떻게 회사의 중역으로까지 성장하게 되더라, 그런 말이에요. 우리나라는 퇴근, 퇴직 근로자가 천 명 중에 네 명만이 정년 퇴직이라 그래요. 모르셨지요? 그러니까 퇴직한 사람 천 명 중에 자기 나이가 돼서 어쩔 수 없이 퇴직한 숫자가 네 명이래요.
나머지는 모두 정년보다 일찍 퇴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은 경영자에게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 이렇게 생각하는 그 생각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도 맡겨진 일에 대한 책임감으로 성과를 끌어올리고 또 실력과 능력으로 큰 회사의 최고 경영자로, 심지어는 이제 그 회사의 나이가 다 했을 때 다른 회사에서 당신 능력을 우리가 인정하니 우리 회사로 오세요. 그래서 초청되어 가는 경향이 훨씬 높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맡겨진 일에 대한 결과물이 그의 능력과 실력, 그리고 책임으로, 책임자로서 유능한 사람인지 아니면 무책임한 사람인지를 판가름해내요. 결산할 때는 적자 결산과 흑자 결산이 있지 않습니까? 예. 열심히 충성하고 최선을 다하는 책임감의 사람은 반드시 열매가 있어서 흑자 결산을 내게 됩니다. 그렇지만 게으르고 무책임한 그런 사람은 불충성하기 때문에 결산을 제대로 하지 못해 적자 결산을 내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에도 이와 같은 말씀이 있지 않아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그랬어요. 우리는 내가 수고한 대로 최선을 다해 일한 만큼 갚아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책임감 있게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은 맡겨진 달란트에 대한 책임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맡김받은 자에게 주어지는 책임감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사 절로 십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떠나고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와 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그랬어요.
자, 책임감이란 맡겨진 것을 소중히 여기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잘못이나 책임감을 전가하지도 변명하지도 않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다섯 달란트 맡은 자와 두 달란트 맡은 자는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지요. 이 둘은 머뭇거리지 않고 진취적으로 행동하, 행동으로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사업의 창조성으로 이윤을 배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책임감을 가진 사람은 소극적이지 않고 적극적으로 일을 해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창조의 결실을 이뤄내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복권에 미친 사람이 복권만 사다가 그야 어떻게 이제 돈을 다 탕진하고 그리고 거지가 됐어요. 응? 아, 어느 날 동냥한 돈으로 복권 한 장을 산 것이 일 등으로 당첨됐습니다. 상금은 무려, 무려 이억 달러로 약 이천삼백육십억 원이랍니다. 아이, 복권회사에서 그 큰 상금을 받은 사람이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거린이야. 아, 이것을 알고는 혹시 이 사람에게 일 등으로 당첨, 당첨됐다는 사실을 알리면 쇼크를 받아서 죽을까봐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거지가 머무는 성당 앞에 신부님에게 가서 부탁을 해서 안정시켜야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 아, 그리고 성당의 신부님을 통해서 그 성금을 전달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신부님이 거지를 불러서 이번에도 복권을 샀나 자네? 그러니까 예, 샀습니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일 등이 당첨된다면 그 상금이 이억 달러라는데 그 돈을 당신은, 어? 자네는 어떻게 쓰겠는가? 그렇게 물었다고 그래요. 아유, 저 같은 사람이 그런 행운이 어디 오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지요. 아니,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한번 얘기해보게. 그랬더니 이 신부님의 재촉에 그 거지가 그랬다고 그래요. 만약 그렇다면 상금 이억 달러 중 절반인 일억 달러를 뚝 잘라서 그 일억 달러를 신부님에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신부님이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그 후 일어나지 못했다고 그래요.
행운을 바라는 것은 도리어 이 같은 불행을 안겨다 줄 수도 있다. 여러분, 어떤 일을 맡은 자라면 책임감 있게 창조적이고 적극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책임감이 강한 사람은 팀이나 조직 안에서 가치 있는 존재가 되고 주변 사람에게 큰 영향력을 주며 존경을 받게 됩니다. 성실하게 일하고 자신이 하는 일에 책임을 당당하게 져요. 다툼이나 문제가 생기면 앞다투어 해결점을 찾아내는 데 능합니다. 여러분, 종들은 긍정적인 자세로 책임감 있게 장사를 했어요. 손해를 볼 위험이 없잖아 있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김의 삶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것이 책임감 있는 사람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혹시 잘못되면 처음 받은 그 달란트까지 다 몽땅 잃어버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 위험을 크게 생각하니까 두려움에 빠졌고요. 그 결과 받은 한 달란트를 땅에 묻었어요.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둔 종의 생각은 인생을 부정적으로 사는 자세에서 나오는 행위라. 오늘 성경은 그것을 지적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달란트, 한 달란트가 얼마냐? 이건 여러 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적은 돈 아닙니다. 프랑스의 소설가 까미는 세 부류의 사람이 있노라, 그렇게 사람을 분류해서 설명을 했어요. 첫째는 과거지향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현재나 미래를 보지 않고 과거를 자꾸 그리워합니다. 그런 과거지향적인 사람은 늘 현실이 어떻게 불만이에요. 네. 두 번째 사람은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잘 알지 못하면서 먼저 거부부터 해요. 그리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서 무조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외롭고 무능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모든 일을 성공할 수 있고 내일을 기대하기 때문에 내일의 주인공이 자신임을 늘 고백하고 살아요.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 크게 쓰임을 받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들이 바로 장사를 시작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인생을 살아가는 자세가 긍정적이면서도 맡겨진 일에 대한 책임감이 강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맡겨진 달란트로 남기는, 남기는 삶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충성되고 책임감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책임감을 가진 사람은 작은 일에 충성합니다. 열심을 통해 이윤을 남깁니다. 대가와 관계없이 최선을 다합니다. 끝까지 충성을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오늘 본문 이십 장, 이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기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남긴 종을 에, 주인이 똑같이 칭찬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말로 그렇게 표현하면 토시 하나 다르지 않게 동일하게 칭찬하고 있어요. 아니, 다섯 달란트 남긴 사람이 훨씬 많이 남겼으니까 더 칭찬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 본질의 의미가 어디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당신의 가치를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고 서로 어떻게 모셔가려고 그럴 거예요. 모셔. 책임감이 강한 사람은 모든 일에 영향력이 크고 미래를 변화시키고 큰 성장을 이루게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 즉 우리에게 <coughs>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생명도 재물도 직장과 사업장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이미 배웠듯이 시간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물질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생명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 대한 결산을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결산하는 거예요. 이는 책임진 자에 대한 평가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라고 맡기셨으니까 책임감 있게 복음, 복음을 전파하는 복음 전파자가 되어야 함도 마땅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하시기를 내 아버지께서 나라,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맡기셨대요. 뿐만 아니라 로마서 삼 장 이 절 말씀에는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라 그랬어요. 영국의 신학자인 토마스 아담스는 재능이 많은 사람이 그 재능대로 일하지 않으면 그에 대한 죄도 크다라고 말했어요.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것, 예, 어쩔 수 없다. 그러나 능력이 있음에도 일하지 않는 건 더 죄가 크다라는 것이 되겠죠. 여러분, 얼마나 성공했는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보고 다른 사람을 평가하지요. 사람들은 보통 얼마나 배웠는가, 얼마나 성공했는가. 예? 그러나 하나님은 얼마나 책임감 있게 행하여 남겼는가를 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게 주어진 능력이 조금밖에 없으면 그 갖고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 인정하시는 거예요. 음. 여러분, 그러니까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어, 그 액수가 얼마를 남겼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최선을 다했느냐라는 것을 우리 주님은 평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무한 책임 삶의 결과입니다. 무책임한 삶의 결과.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사 절로 삼십 절 말씀이 그것을 뒷받침해요. 한 달란트 받았던 자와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여기 뭐라고 그래요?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무익한 종이라. 그는 불만을 말합니다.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그래서 내가 땅에, 내가 땅에 감추어뒀습니다. 왜 평등하게 나눠주지 않느냐라고 불만을 말하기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공산주의가 평등주의를 주장해요. 응? 공산주의와 평등주의는요, 재산을 함께 나눠 가지자 그런 뜻이. 즉, 잘 사는 사람도 없고 또 못 사는 사람도 없이 평등하게 골고루 똑같이 살자 이 말이에요. 예? 이제 칼 막스나 레닌의 사상은 계급사회가 없어야 된다. 그래서 누가 높고 낮음이 없어야 되고 평등하게 잘 사는 사회를 건설하자는 거예요. 이론은 정말로 황금 같아요. 여러분, 자본가 계급인 부르주아 계급을 때려잡고 노동자 농민이 잘 사는 사회를 만들자. 그리고 함께 일하고 공동으로 소유하고 함께 나눠 쓰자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공산주의 이념은 그럴듯해 보여요. 그럴듯해 보여요. 결국 그런데 경제가 몰락하게 됐습니다. 옛날 라인강의 기적을 이뤘던 독일이 이 평등주의, 사회주의 경제관 때문에 헤어날 수 없는 경제 파탄에 빠져들, 빠져들게 되었고요. 여러분, 이전에 성실하고 근면했던 국민들이 어떻게 장인 정신을 찾아볼 수 없게 됐어요. 아, 내가 열심히 일하면 뭐야? 일하지 않는 저놈이 다 가져가. 그러니까 서로 그냥 세워라 내워라 그렇게 하죠. 영국도 같은 경로를 받고 아이엠에프도 겪었어요. 그러나 대처 수상이 매일같이 라디오 연설을 통해서 청년들을 계속 설득했습니다. 스웨덴도 네덜란드도 아일랜드도 다 평등주의 때문에 낮은 성장률과 높은 실업률을 낳게 됐습니다. 또한 독일은 교육의 평준화를 도입했어요. 그런 뒤로 학생들이 공부를 하네. 그리고 어떻게 교육 수준이 점점 떨어졌어요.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지요? 교육 평준화.
여러분, 독일의 어떤 주는 평등주의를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우리는 안, 안 한다. 그리고 교육 경쟁을 시키니까 그 주의 학생들이 타주보다 훨씬 지적 수준이 높고 그 주의 출신 아이들이 독일의 유수한 대학은 다 들어가더라. 증명된 일이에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인생에 실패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큰 가치를 부여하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가진 것에 큰 가치를 부여합니다. 내 거는 별거 없고 저 사람께 더 좀 좋다고 생각해요. 한 달란트를 받았던 사람은 그 한 달란트를 그대로 가지고 나왔어요. 네. 나는 겨우 요거 주고 그렇게 생각. 내가 내가 받은 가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자 주인은 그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그랬어요. 한 달란트를 받은 자가 왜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됩니까? 성경에 있는 대로 그는 어떻게 다 잃어버릴까 두려웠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인생을 두렵게 사는 사람은 성공하지 못해요. 행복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그것을 잃을까 두려운 마음에 제일 간단한 방법이면 땅속에 묻어뒀다 꺼내는 거예요. 이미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그것을 가지고 나가서 장사하다가 실패해서 <clears throat> 빈손으로 왔어도 아마 주인은 그 책임을, 그 책망을 심하게 하지 않았을 거라 생각돼요. 이 지금 말씀의 흐름을, 정황을 보면 그가 최선을 다해서 장사하려고 하다가 실패했더라도 말이에요. 여러분, 잠언 이십 장 사 절 말씀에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프랑스의 소설가 까미는 성공하지 못하는 자에게는 게으름의 문제가 꼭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게으른 사람보다 책임감이 따르기 때문에 부지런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큰 비극은 책임감 없이 세월을 낭비하는 것이라. 그런 사람은 불행하고 비극적인 결말을 맺게 됩니다. 미국의 바운즈 목사는 책임감 없이 나태한 것은 큰 죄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교회가 잘 되려면 책임감을 가지고 충성되게 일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어느 단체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예? 책임감을 가지고 충성되이 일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단체는 잘 됩니다. 그 회사도 잘 됩니다. 할렐루야. 이런 사람들을 통해 교회도 부흥하고 교회도 발전하고 회사도 부흥하고 회사도 발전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우리는 책임감 있게 큰 그림을 구상하고 미래를 향해 최선을 다하시다. 미래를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말고 책임감 있게 선언하고 최선을 다해서 나갑시다. 그러면 큰 성장과 변화를 경험하고 인정받게 되리라 믿습니다. 게으름과 요령을 피우는 사람과 그 가정을 불량하게 됩니다. 그런 신뢰를 잃어버리게 돼요. 예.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 되어 가치 있는 존재가 되고 변화와 성장을 주도하는 사람이 돼서 여러분 성공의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책임감 있는 가장이 있으면 그 가정은 든든히 세워지잖아요. 예. 책임감 있는 성도들이 있고 그런 장로님들이 계시면 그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갑니다. 여러분 어느 직장도 마찬가지. 누군가가 책임감 있게 그 일을 추진하고 열심을 내려는 그런 직장, 그런 회사는 어떻게 잘 되어져. 사랑하는 여러분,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됩시다. 네, 그래서 여러분을 어디서든지 필요로 하는, 아이고 우리 회사로 와주세요. 아니 우리 일을 좀 맡아주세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